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고전사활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이 사활묘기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사활묘기는 고서육권이라고 불리는 고전사활 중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책 중에 하나인데요. 또 일본 사람이 쓴 책 중에서 가장 퀄리티가 높은 책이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나이가 어려요. 일단 우리가 뭐 맨 처음에 나오는 현영기경, 가장 오래된 현영기경부터 시작을 해서 뭐 이렇게 관자보 차례차례 나오는데 그 중에서 가장 최신에 나온 책이다. 바로 혼인보가의 마지막 장문인이었던 슈샤이 명인이 쓴 책입니다. 그리고 이 난이도가 정말 기기묘묘하다고 할 수 있는 이런 책인데요. 바량론과 더불어서 가장 어려운 사활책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특징적인 점을 하나 뽑으면은 사실 뭐 관자보나 현영기경이나 이런 책들이 다 중국에서 이렇게 건너와서 온 책들입니다. 그리고 바량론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에서 건너와서 일본의 이노우에 명인이 이제 그거를 편집했다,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, 이 사활묘기는 슈샤이 명인이 쓴 진짜 본인만의 이 사활 문제집으로서 아주 그 퀄리티가 높다고, 가치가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슈샤이 명인이 일단 바둑에서 힘바둑, 힘이 아주 막강했던 기사인데요. 또 그런 만큼 이 사활 문제 하나하나 정말 주옥 같은 문제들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어렸을 당시에 이 책을 고전사활은 다 보긴 봤었는데요. 그 당시에 이제 아쉬웠던 점이 있어요. 아쉬웠던 점은 이제 딱 뭐라고 해야 되냐, 문제가 있고 정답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. 이게 고전사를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갖는 불만 중에 하나인데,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딱 정답이랑 기껏해야 참고도 하나 정도. 그러니까 진짜 요런 난이도가 있는 문제면은 요 문제 하나만 하더라도 흑이 첫 번째 둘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이게 변화도가 있는데도 참 정답 라인밖에, 메인 라인이라고 할 수 있죠. 메인 라인밖에 없어서 참 아쉬웠다. 그래서 일단 흑은 경계를 해야 되는 게 바로 여기 있는 이 친구입니다. 이 선에 있는 이 백한점.
그래서 지금 일단 백이 붙여온 장면이라 요 한 점을 어떻게 이제 대응하느냐, 이게 가장 큰 흑의 관건인데, 일단 돌들이 있으니까 연결을 이렇게 할 수가 있죠. 백이 석점을 잡으면은 이건 간단하게 그냥 서비스 해주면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백이 진짜 무서운 수가 있는데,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여다보는 거예요. 뒤에서 막으면 끊어가지고 이 흑 석점이 잡히니까 백이 크게 있고요. 백이 이렇게 틀어 막으면은 흑은 젖힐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백이 이렇게 두면은요, 깔끔하게 흑이 잡히게 되죠. 단수 치면은 이렇게 두고요. 따내면은 흑 넉점을 잡고, 또 이렇게 단수 치면은 단수 치고 따낼 때 흑 한 점을 잡아서 이거는 안 됩니다. 그래서 흑이 좀 더 이제 튼튼하게 두고자 이렇게 젖히면은요, 백이 늘고 이렇게 둡니다. 여기서 이제 백이 아주 기가 막힌 수가 있는데, 이거를 붙이고요. 흑이 빠지면은 이렇게 둡니다. 그래서 이 호구 쳐져 있는 백 한 점과 연결하자고 하는 거죠. 흑이 잡으러 오면은 연결하고요. 또 틀어 막으면은 이렇게 호구를 칩니다. 들어오면 막고요. 단수 치면은 이어가지고 백이 두 집 내고 살게 된다, 이것이죠. 그리고 또 이렇게 찝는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백이 있고요. 이렇게 젖히면은 단수 치고 이을 때 아래로 빠져가지고 이렇게 두면은 아래로 빠져서 요거 이제 맛보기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. 이렇게 있고요. 끊으면은 여기 둬가지고. 그래서 이 문제가 되게 이제 응수하기가 쉬워 보이는데 이 A와 B 둘 다 아닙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사람들이 참 되게 힘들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두어야 되느냐 이건데, 흑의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이 한 점을 그냥 버리는 거예요. 이 한 점을 그냥 버리면 됩니다. 그래서 요렇게 귀에서 두고요. 흑이 백에 올라오면은 요렇게 단수를 칩니다. 여기서 백이 그냥 흑 한 점을 잡는 거는 끊고 밀면은 이렇게 막고요. 단수 치면 또 단수 치고, 따를 때 백 한 점을 끊어 잡아가지고 이건 알기 쉽게 처리가 되는 거죠. 흑이 알기 쉽게 살아버립니다. 그래서 백이 이렇게 올라올 수밖에 없을 때요. 흑의 백 한 점을 단수 치고 이으면은 이렇게 두는 겁니다. 그럼 백이 어떻게 둬야 돼요? 이거를 백 한 점을 살려야 되는데, 그럼 흑이 젖히고 이을 때 이렇게 두는 겁니다. 찌르면은 이어가지고 마찬가지로 흑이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백이 치중을 하게 되면은 흑이 젖히고요. 백이 이을 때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버립니다. 그리고 이렇게 끊으면은요, 단수 치고 또 단수 치면은 뒤에서 단수 치고 따내면은 잇고 막으면은 이렇게 이어서 이 흑이 절묘하게 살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의 이제 핵심은 뭐냐면은 이 3, 3이 급소다 이거예요. 3, 3이 급소다. 예, 3, 3이 급소다 이거죠. 그러니까 백은 이거 말고는 길이 없습니다. 거의 외길에 가까운데요. 그 다음에 흑이 2의 1의 급소, 이 콤비네이션 첫 번째 수와 다섯 번째 수의 이 콤비네이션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은 요 문제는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이것입니다. 이렇게 따내가지고 결국 백이 악착같이 잡으러 와도 어떻게 된다? 흑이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사활묘기 첫 번째 문제를 한번 이렇게 제가 올려봤는데요. 여러분들 어떠십니까? 이거 아주 멋진 문제예요. 그래서 제가 이게 진짜 어렸을 때 풀면서 정말 정말 이해가 안 돼가지고 고민을 했던 이러한 문제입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다음 시간에 두 번째 강의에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